자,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평행사변형 중 정사각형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은, 자, 첫 번째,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수직으로 만난다. 그러면 평행사변형 조건 중에서 두 대각선 길이가 같으면, 얘는 두 대각선 길이가 같으면 직사각형 조건을 추가가 된 거다, 맞지? 평행사변형에서 직사각형 조건이 추가가 된 거고, 그 다음에 수직으로 만난다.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는 것은 마름모 조건이 추가가 됐습니다. 그래서 평행사변형에서 직사각형 조건도 추가가 되고 그 다음 마름모 조건도 추가가 돼버리면 결국에는 정사각형이 됩니다. 그래서 1번은 정사각형이 되고, 그 다음 두 번째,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얘는 직사각형 조건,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. 얘는 마름모 조건이 추가가 됐다. 그러면 정사각형이 되고, 그 다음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러면 마름모 조건, 한 내각이 직각이다. 직각이면 직사각형 조건입니다. 그래서 마름모 조건, 직사각형 조건 전부 다 추가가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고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얘는 마름모 조건, 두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. 자, 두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나는 것도 마름모 조건. 그래서 평행사변형에서 마름모 조건과 마름모 조건이 두 개가 추가되면 그냥 마름모. 그래서 4번이 틀렸습니다. 그 다음 한 내각이 직각이고 그러면 직사각형 조건, 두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. 그러면 마름모 조건. 그래서 여기도 정사각형이 된다. 그래서 답은 4번.